예, 점차 예수님께 대한 공격과 적대감이 파고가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마귀라는 놈이 예수님을 공격하는 방법과 통로가 매우 교묘하고 다양화되고 있음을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누구보다 성경을 잘 알고 있었던 바리새인들이 또 성경학자들이 예수님을 자기들이 생명같이 여기는 말씀, 율법을 준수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예수님을 몰아붙이는 수위를 최고조로 높여가고 있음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는 그분을 죽이려고 작당하기 시작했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을 아예 귀신의 왕으로 취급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마귀의 왕이라고, 귀신의 왕이라고 그렇게 전혀 반대되는 말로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귀의 공격은 두 방향에서 이루어졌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는 먼 곳에서 온 사람들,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죠. 서기관들입니다. 바리새인들입니다. 또 한편에서는 아주 가까운 데서 가족으로부터 공격을 또 받게 되십니다. 안팎으로 집요하게 공격을 당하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본문이 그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 부류들이 두 방향에서 오는 공격은 똑같은 내용이었습니다. 하나는 귀신 들렸다고 말을 하고요. 또 가족들은 미쳤다고 말을 합니다. 정상이 아니라는 거죠. 사람들은 정상이다, 상식적이다 라는 것은 자기들이 익숙히 알고 있는 내용 가지고 정상이다, 상식이다 그렇게 말을 하죠. 근데 문제는 율법을 아는 사람들이 율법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여기에 목을 걸고 살았던 그들이 자기들과 같은 강조점을 갖고 있지 않은 예수를 만났을 때 귀신의 왕 바알세불이 그에게 덮였다. 자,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20절에서 30절까지가 예수님을 바알세불이라고 불렀던 유대 성경학자들이나 바리새인들, 그들에 대한 예수님의 반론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여전히 바빴습니다. 집에 들어가시면 사람들이 다시 그리로 몰려왔기 때문에 식사할 겨를조차 없었다. 정말로 바쁘게 사역하셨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21절을 보니까 그 와중에 예수님의 가족들도 그를 미쳤다고 여겼기 때문에 그분이 계신 그 가버나움의 어떤 집으로 그 가족들이 몰려갔습니다. 그 이야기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과 이야기 뒤에 또 나오기 때문에 먼저 예고편으로 먼저 던져놓고 그 다음에 바알세불 집혔다는 말을 다루시고 기록한 뒤에 다시 뒤에서 가족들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것을 보는데요. 정통 유대인을 자부했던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 참 예수님의 소문이 참 놀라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었던 서기관들 하면 어떻습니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3대 명절 때면 다 그것으로 몰려드는 곳이 예루살렘이잖아요. 거기에 앉아가지고 에헴 하고 큰 소리 치며 살 수 있는 사람들인데 뭐가 이상한 일이 생겼다니까 갈릴리까지 내려온 것입니다. 참 열심히 대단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얼마나 바빴는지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시다가 집으로 들어오시면 집으로까지 사람들이 쫓아왔고, 집으로 왔으니 식사할 틈도 없는 그런 바쁜 나날을 보내고 계셨던 것이죠. 자, 계속해서 우리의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에서 온 서기관들이 예수님에게 바알세불이 들어가 그 귀신의 왕의 힘을 입어 귀신을 쫓아낸다고 말하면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귀신의 왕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얼마나 잘못된 상황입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귀신의 왕이라고 부르고 있은 말이죠. 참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요, 뭘 잘못 믿으면, 잘못 믿게 되면 정말로 이와 같은 엄청난 실수를 범할 수 있구나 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믿어도 한 가지를 모두 똑바로 믿어야 되고요. 제가 늘 말하지만 말이 되게 믿어야 합니다. 말로는 앞에서도 이렇게 말해 뒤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고, 이제 그런 이율배반적인 신앙을 가져서는 예수님조차도 귀신의 왕이라고 그렇게 몰아붙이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구멍 기운 복음을 그토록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구멍 뚫린 줄도 모르고 가장 잘 믿는다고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그런 초보 같은 얘기를 나한테 하느냐, 나를 우습게 하느냐, 그렇게 나오지. 와, 당신도 주님과의 관계가 이렇게 중요한 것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군요. 반갑네요. 그렇게 대하지 않습니다. 내 구원 문제 누가 시비 걸까 봐 그냥 신경을 바짝 곤두세워가지고, 그건 크게 잘못된 태도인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요즘 누가 부활이라는 말을 해도 귀가 번쩍 뜨이는데, 예수님이 우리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복음을 얘기하면 그냥 가슴이 뛸 정도로 그렇게 돼야 되겠죠. 지금 다 이제 은퇴해서 다 이제 같이 늙어가고 있지만, 제가 군에서 제대하고 여의도 침례교회를 처음 갔을 때, 그때 여의도 교회가 뭐 40, 50명 정도 개척 막 시작한 당시였는데요. 그때 여름에 ROTC 제복을 입은 그 청년이 하나 왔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짝대기가 4개예요. 4학년이에요. 막 ROTC 제대하고 난 뒤에 교회 ROTC 후배가 왔으니까 반갑잖아요. 그래서 탁 만나자마자 당신 구원받았냐고, 구원 확신 있느냐고 다짜고짜 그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뭐라고 하냐면, 오, 이 교회도 구원 문제를 질문하는 분이 계신군요. 너무 반갑습니다. 그게 정상이에요. 아니, 지금 뭔데 내 구원을 함부로 얘기해. 아, 이건 아니에요. 너무 깊은, 그래서 그때 확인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평생을 형제처럼 지내고 있습니다. 뭐 그 사람 뒷배경을 한참 뒤에 알고 난 뒤에 뭐 좋아한 것도 아니고요. 와, 이 친구 봐라. 이런 친구가 다 있었네. 구원의 확신을 갖고 있느냐고 물었더니 이 교회도 그런 걸 묻는 분이 계시는군요. 반갑습니다. 이게 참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사건입니까? 거기다 또 부활하셔서 하나님을 심을 증명해 주셔서 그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그냥 그 속에 있는 믿음을 잠깐만 비춰서 고백을 해도 그냥 얼싸안고 기뻐할 그런 대상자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오늘 예수님을 향해서 귀신의 왕이라 그러니 야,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 없다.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성경을 좀 안다는 자들이 이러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알세불은 원래 가나안 원주민들이 믿었던 이방 신이었습니다. 바알 해서 바라고 하는 말, 벨, 바알. 이것은 소유자나 주인이라는 뜻인데 거기에다가 알이라는 단어가 붙으면 다 알은 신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으뜸되는 신, 그런 뜻이 되는 겁니다. 가장 그 최고의 신. 그래서 그 가나안의 원주민들은 자기들이 믿는 신을 바알세불로 부르면서 그렇게 믿었는데, 바알 신앙은 얼마나 그 지역에서 보편적이었는지 구약뿐만 아니라 신약에까지 바알세불이라는 명칭이 계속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그런 바알세불을 이민족들, 이단, 다른 민족의 대표적인 우상으로 취급을 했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그렇게까지 예수님을 거부하고 비난했다라는 이야기인 것이죠. 자, 여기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몇 가지를 예를 들어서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사탄이 스스로 자기를 공격하고 비난하면 그 집안 구속 되겠냐. 한 나라가 두 쪽이 나서 서로 싸우면 그 나라가 바로 서겠느냐. 또 한 가지 뭔가, 또, 가족들이 그렇게 집안이 그렇게 서겠느냐. 그래서 이 집안, 이 문제된 집안을 콩가루 집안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서로 자기 주장하느라고 얘기만 나면 싸우고, 아예 그래서 얘기를 꺼내지를 않으려고 하는 그런 상태. 우리나라도 지금 뭐 좌파, 우파 나뉘어가지고 얼마나 치열하게 싸웁니까? 한쪽은 누가 뭘 하면은 아, 너무도 귀한 일이다. 그런데 한쪽은 크게 뭐 매국노의 일이다. 뭐 그러면서 얼마나 싸웁니까? 거기다 또 남북이 갈려져 있죠. 나라 꼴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이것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건 복음밖에 없는데, 기독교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사람들조차도, 목사들조차도 좌파 우파 나와서 싸우니 나라 꼴이 되겠느냐는 거예요. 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두려울 줄 알고 그래야 되는데, 자기들이 하나님을 해석하는 방식으로 상대방을 해석해가지고 공격을 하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재앙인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예수님을 귀신의 왕이라 그러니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얘기입니까?
성령을, 이걸 그래서 예수님은 성령을 모독하는 죄다 그랬습니다. 성령을 훼방하는 죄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마귀가 하는 일이라고. 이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왜곡시키는 것. 근데 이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절대로 용서받지 못한다 그랬어요. 너희들이 말로 나를 거부하고 나를 비방하고 나를 갖다가 모독을 하더라도 그것은 죄 용서받을 수 있다. 그러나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너희들이 훼방하게 되면 그건 절대로 용납받지 못한다. 그래서 보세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잡아 죽였던 로마 군병도 백부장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고, 왼편 강도, 오른편 강도, 한편 강도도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성령께서 오셨잖아요. 성령께서 오신 뒤에 성령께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부활로 확증시켜준 이 사실을 계속 거부한다면 그 사람은 구원받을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회개하는 영을 주셔서 회개하게 될 때 구원받게 되겠지만, 근데 문제는 복음도 알고 다 알고 하면서 주님을 거부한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게 다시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가장 무서운 죄, 용서받을 수 없는 죄가 가장 무서운 죄인데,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내 마음대로 해석해서 그것은 귀신이 하는 일이라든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된다. 아주 강력한 경고를 하고 계시죠. 31절부터 35절까지 보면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을 앞세운 예수의 제자다, 형제들이, 자매들이 찾아와서 문 밖에서 예수님을 불러내려고 하죠. 근데 그 밖에 가족들이 왔다고 하니까요. 오늘 말씀 보면 이렇게 보면 예수님과 함께 둘러 앉아 있던 자들도 예수님 누가 왔대요. 가족들이 왔대요. 나가보셔야 하지 않겠어요? 라고 말을 했다. 말씀이 그렇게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예수님께서 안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것이 뭡니까? 둘러 앉아 있는 사람들을 가리키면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내 자매요, 어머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내 아버지의 뜻은, 요한복음 6장에 나오죠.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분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누구라고요? 예수님께서 누구라 그랬어요? 내 형제요 내 자매다, 내 어머니다 그랬습니다. 우리 김대훈 형제가 우리 임동면 목사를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나? <laughs> 아멘, 할렐루야. 네. 여러분, 말은 우리가 야 좋다, 참 하나님의 가족이 너무 좋다 하는데 아무도 그렇게 가족 관계를 맺지 않고 산다면 맨날 헛소리죠. 네. 1년에 한두 번 만나는 육신의 가족들 죽을 때까지 안 잊고 계속 그렇게 삽니다. 근데 매일 만나는 하늘 가족을 가족 관계를 맺지 않아요. 네. 여러분, 학교에 선생님하고 가족 관계 맺습니까? 안 맺잖아요. 목사를 선생 정도로 알아. 네. 목자를 그냥 좋은 거 이렇게 나에게 주는 어떤 그 마음씨 좋은 아저씨나 아줌마 정도로 알아. 근데 가족은 그렇게 하지 않죠. 네. 그래서 우리가 참 어떤 관계를 맺고 교회에서 사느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믿고 사느냐 그렇지 않느냐 하는 것을 좌우하게 되더라고요. 아까 제가 말한 그 ROTC 후배가 나중에 신학교 와서 교수가 돼서 이제 은퇴를 다 했습니다만은 지금도 서울의 어느 교회 주일날 가서 매주 서울에 가서 설교를 하고, 근데 계속 그 관계가 천국까지 이어지게 되겠죠. 우리가 그런 영원한 관계를 맺은 하늘 가족이다. 그러면 보다 근본적으로 차원을 달리한 관계 맺고 사는 삶. 우리 이목자 권사님, 제한테는 아주 큰 누님 같아. 아니, 죄송합니다. 누님 같다 그러면 누님은 아닌데 비슷한 뭐 그런 말인데 누님이에요. 우리 예숙 자매님이 제 누이 동생입니다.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우리 저기 누가 서민아 자매가 우리 동생 중에서 가장 열정에 불타는 동생이에요. 진짜 그렇게 관계를 맺으면 대하는 태도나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 전혀 달라집니다. 우리 김철민 형제가 믿음에 서니까 얼마나 제가 좋은지 몰라. 하늘 가족이니까. 하나님께서 금년도 하실 일이 큰 기대가 됩니다. 우리 은비 자매가 참 너무 감사한 게 지난주부터 딱 마음을 정하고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귀한 내 딸. 우리가 이렇게 관계를 맺고 살면 조금 부족하더라도 받아주고 도와주고 세워주고 섬겨주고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예수님을 귀신의 왕이라고, 심지어 가족들조차도 미쳤다고 붙잡으러 돌아다닌 그런 모습을 보면서 주님을 주인으로 모신 저희들이 세상에서 참 미운 털이 박힌 자들로서 살아가는 것을 다시 느낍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하나님의 하늘 가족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그런 관계를 맺고 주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여 헌신하며 주 앞에 순종하는 매일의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날이 되게 하시고 순종의 열매를 맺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쌉나이다. 아멘. 아멘.